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6월 22일 코스피가 3000에 달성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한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코스피가 3000에 달성했고 정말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5000, 코스피 5000까지 갈 수 있을지 그 흐름 중에 외국인 기관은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매주 설명드리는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한 금액을 한 주 동안, 즉 5거래일이죠. 5거래일 동안 매수한 금액을 합산해서 제가 많이 매수한 금액 순으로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를 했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어떤 종목들이 강했는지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정리한 종목은 총 35개 종목이고 일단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역시 네이버입니다. 거의 이번 주에 종목이었고 그 전에 사실 SK하이닉스가 정말 압도적으로 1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었죠. 거의 한 달 넘게, 거의 두 달 가까이 SK하이닉스가 압도적으로 외국인 기관 수급 1등을 달성하고 있었는데 여전히 뭐 신고가의 영역으로서 매수 수급이 강했던 만큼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이고, 그래도 의미 있게 정말 거의 두 달 가까이 1등을 지키던 부분을 네이버가 탈환했다는 점, 이 부분도 저는 또 중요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네이버뿐만 아니라 바로 3등이 카카오죠. 흔히 말해 네카오 종목을 압도적으로 외국인 기관이 매수했고, 그리고 비슷한 성향의 또 LG씨엔에스 요것도 거의 신규 상장주인데 최근에 지금 시가총액 대비 정말 압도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꽤 높은 랭킹에 지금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 요런 IT 관련주들의 강세가 보이고 있고, 그리고 SK하이닉스 말씀드렸듯이 여전히 수급 흐름 좋은 상태에서 신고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 반도체 관련주가 제가 총 35개 종목을 정리했다라는 말씀드렸는데 요거 SK하이닉스 밖에 없다는 거, 요 부분은 <clears throat> 조금 뭐 신기하긴 하다 요런 생각도 저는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반도체 관련주들도 따라갈 수 있는 흐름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외국인 기관은 지금 코스피 레버리지와 코스닥 레버리지에 적극적으로 매수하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 요런 ETF들 정방향의 ETF 강하게 매수하고 있고, 그리고 이번 주 또 특별하게 보였던 거는 자동차 관련주죠. 자동차 관련주들 계속해서 주가는 거의 바닥권 라인대에 있는데 점점 매수하면서 이제는 많이 조정받았던 만큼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요런 수급을 확인하면서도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습니다. 현대차, 현대모비스, 현대오토에버, 현대글로비스, 기아 요런 자동차 대장주의 역할을 하는 종목들 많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약간 눈에 띄는 거는 저는 2차 전지가 이제는 정말 바닥권에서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에코프로비엠, LG에너지솔루션 2차 전지를 대표하는 대장주 둘을 그래도 이번 주에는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눈에 띄네요. 그 외에 뭐 전력 관련주들, 뭐 LS 일렉트릭이나 그리고 현대일렉트릭, 요런 전력 관련 대장주들도 매수하는 모습이 있고, 그리고 지주사 여전히 두산 그리고 SK가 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거 보이네요. 그리고 레인보우로보틱스, 제가 최근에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매수세는 꽤나 괜찮은 모습, 그리고 삼양식품 이런 종목들도 계속해서 신고가 영역에서 수급도 같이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이오 대장주들도 알테오젠이나 셀트리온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 전반적으로 한 섹터에 치중된 것이 아니라 골고루 퍼지면서 전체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은 이런 대부분의 섹터를 매수하고 있다. 그 중에 이번 주에 눈에 띄었던 거는 NAVER, 카카오, LG씨엔에스 이런 IT 종목들을 또 강한 매수세를 보여줬다는 거, 자동차 관련주들 이제 느낌 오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모습이 있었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역시나 차트 보면서 제가 최대한 정말 간단하게 한번 쓱 흐르는 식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말씀드렸던 NAVER죠. NAVER 결국에는 고점 대비 바닥권 라인 때 바닥권을 정말 오랫도록 횡보하다가 중요 저항 라인대가 23만원이다 라는 말씀 정말 많이 말씀드렸는데, 요런 구간들 한번 try 했을 때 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고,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부터도 수급이 정말 긍정적으로 들어왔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은 쭉 조정받고 다시 한번 쌍바닥 형태의 흐름 횡보를 만들다가 최근에 정말 강한 상승 추세 만들면서 23만원대 돌파 이후에 조정받지 않고 그대로 상승하는 모습, 그전보다 정말 압도적인 거래량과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 추세 계속해서 약간 기대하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무거운 종목들이 요런 강한 상승 흐름과 함께 올라갔을 때는 조정받지 않고 올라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으니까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무려 7.4% 마지막 거래일의 상승. SK하이닉스 마찬가지죠. 5일선 따라서 계속 올라가면서 신고가의 흐름 보이고 있다. 드디어 26만원대까지 이렇게 안착해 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수급 흐름 가장 압도적으로 좋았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요 흐름을 지키고 있다는 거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정말 가파른 상승세, 고점 대비 정말 오래 기간 동안 조정받다가 카카오 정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결국에는 돌파하면서 엄청난 급등 일어나고 있는 모습, 마지막 거래일도 9% 상승하면서 어느덧 요 전고점 라인대가 대략 6만원대, 6만 1,000원대였는데 6만 1,000원대까지 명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힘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올, 요거는 이미 계속해서 신고가의 흐름까지 올라왔는데 공개 매수 내용이 나왔더라고요. 그에 따라서 이렇게 수급이 강하게 잡혀 있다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KODEX 레버리지 역시나 코스피 상승에 외국인과 기관이 정말 적극적으로 베팅하고 있다라고 정말 몇 주, 몇 달 동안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흐름에 따라서 정말 외국인 기관 매수하니까 가파르게 올라가더라. 레버리지인데 벌써 전고점까지 도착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벌써 13,000원에서 22,000원대까지 이런 강한 상승 흐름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모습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LG씨엔에스 마찬가지 신규 상장주 바닥권에서 횡보할 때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다가 조정받고 결국에는 이런 바닥권에서의 힘의 응축이 잘 된 상태에서 최근에 정말 가파르게 장대 양봉 터지고 있다. 대표적인 종목이고, 그리고 이렇게 지수가 강할 때 신규 상장주에 대한 탄력성이 정말 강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것 많이 말씀드리는데 정말 예쁘게 LG씨엔에스가 그 법칙을 지켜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줍니다. 그리고 한화오션 역시나 조선 관련주들도 이번 주 가파르게 오르지 못했지만 그래도 고점에서 정말 잘 버텨주고 있다. 요 저항 라인 때 또 돌파됐을 때 한화오션 추가적인 상승 당연히 나올 수 있고, 그리고 현대차 이제 바닥권 자동차 관련주들 점점 슬금슬금 저번 주에 수급이 들어온다는 설명 드렸는데 꾸준히 들어오면서 완벽한 저평가의 위치에서 현대차 바닥권 상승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현대모비스 마찬가지죠. 현대모비스가 사실 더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요 횡보 구간이 정말 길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27만원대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 30만원대를 이렇게 올라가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또 다시 한번 수급이 좋게 들어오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요 전고점 가격대 40만원대까지 올라갔던 이력이 있는데 요 공간 다시 한번 채워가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KODEX 코스닥 150 레버리지, 코스닥 코스피에 이어서 코스닥도 레버리지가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코스피에 비해서는 요 상승률이 약간 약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코스닥도 역시나 코스피를 따라갈 것이고 수급은 동일하게 좋게 들어오면서 우상향의 방향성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전력도 최근 약간 조정받는 듯 했지만 수급은 꾸준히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시도하려는 모습. 두산 말해 뭐해죠. 완벽한 신고가 영역에서 저점, 와 정말 과거 바닥권이 거의 8만원대 뭐 요런 구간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어느 순간 60만원대까지 몇 배 상승을 지금 보여주는 가장 강한 종목 중에 하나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역시나 바닥권 라인 때 과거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았고 최바닥권 라인대가 거의 요런 9만원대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요 9만원대 결국에는 최근에 지켜주면서 마지막 거래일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2차전지의 바닥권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실적의 돌림의 흐름은 또 언제 나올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알테오젠 역시나 바이오 관련 대장주의 역할 하는 종목인데 최근 급등 이후에 약간의 횡보 모습 고점에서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마찬가지 2차전지 이미 신저가의 위치에서 정말 힘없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최근 그래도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수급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바닥권일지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현대오토에버 이것도 자동차 관련주 중 계속해서 수급이 좋게 들어오면서 상승 추세 지켜내고 있고, 저항 라인 때 요거 15만원대 있었는데 15만원대 돌파되면서 다시 한번 열린 공간에 대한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동차 관련주도 그렇고 역시 자율주행의 시대가 올 것인가, 요런 내용들과 함께도 좋은 테마로서 올라가는 모습 나오고 있다는 것, 열린 공간 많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SK이노베이션 마찬가지 굉장히 힘든 구간 고점 대비 조정, 과거의 최바닥권 라인대까지 빠진 상태에서 다시 한번 슬금슬금 반등하고 있고, 최근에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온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SK이노베이션 여전히 적자이지만 적자폭을 많이 줄이고 있는 과정에서 이런 부분에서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와, 과거에 정말 화려했던 고점이 있었는데 거의 45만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최근 바닥권 라인대 거의 10만원 언저리에서 바닥권 지지 계속해서 보여주다가 최근 상승 흐름 만들어내고 있죠. 화장품 관련주 한한령 해제, 이런 좋은 테마와 함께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면서 단기적으로 10만원에서 벌써 14만 5천원, 거의 50%에 가까운 상승을 최근에 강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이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거래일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들어오면서 요 추세를 이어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LS ELECTRIC 전력 관련주 말해 뭐해죠. 앞구간에서의 수급과 함께 꾸준한 상승, 전고점 라인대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는 위치고, 그리고 현대글로비스 마찬가지 자동차 관련주 이런 바닥권 다지면서 돌파하는 시도 나올 때 말씀드렸는데 그 추세를 지키면서 올라가려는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적인 저평가의 위치에서 다시 한번 길게 횡보했던 구간 돌파하면서 우상향의 흐름 이번에야말로 나올 수 있는 본격적인 흐름이지 않을까 저는 기대하면서 말씀드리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죠. 이런 구간들에서도 수급이 정말 좋게 들어왔던 부분, 이제는 수급 좋은 상태에서 저항 돌파 상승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아입니다. 기아도 마찬가지 최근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주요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대를 슬금슬금 돌파하고 있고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추가적인 상승 있을 수 있다라고 봅니다. 다음은 롯데관광개발 말해 뭐해죠. 5일선 따라서 가파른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저점 라인대 8,000원대부터 16,000원대까지 벌써 두 배의 상승과 수급이 정말 압도적으로 좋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런 역시 한한령 해제에 대한 요런 기대감이 있는 종목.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도 다시 한번 최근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고 추세 자체가 저점 형성했던 구간은 대략 만원대인데 만원대 라인대 지지 받아내면서 우상향의 방향성 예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수급 최근 긍정적으로 들어오는 모습. 그리고 현대일렉트릭 말해 뭐해죠. 다시 한번 신고가의 영역으로서 전력 관련주 대장주의 역할 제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수급 좋게 들어오면서 어느덧 50만원대까지 가까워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KB금융 역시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 최근에는 약간의 횡보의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신고가의 영역에서 잘 버티고 있는 부분, 21선 만났을 때 잠깐의 눌림 이후에 추가 상승 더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현대인프라코어, 이것도 지금 정확하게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요 추세선을 지킨 상태에서 바닥권에서의 수급이 들어온 상태, 최근에 주요 저항 라인 만원 돌파 이후에 급등하고 있는 모습, 거래량 수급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풍산 지금 방산 관련주 중 가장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죠. 단기간 그 흐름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모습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K 역시 지주사의 흐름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가 또 신고가를 내는 이런 모습들도 긍정적으로 SK 관련 이런 지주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 드는데, SK도 전고점 라인 때 거의 다 올라온 상태에서 약간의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거 체크할 수 있죠. 그리고 신한지주도 금융 관련주 거의 비슷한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KB 그리고 신한 비슷한 우상향의 방향성 아직 지키고 있는 모습. 그리고 더존비즈온 요 주요 저항 라인 때 62,000원대 요 부분 넘기는 모습, 66,000원대도 전고점 저항 넘기는 모습이 긍정적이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그 흐름 이어지고 있고, IT 관련주에 대한 강세가 있다는 거 앞구간에 NAVER 카카오 말씀드리면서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저는 가능성 있다고 여전히 생각합니다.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라인 횡보 그리고 이평선 4개가 모인 구간을 마지막 거래일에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도 어느 정도 동반되면서 돌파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열린 공간 만들어졌다. 지수가 올라갈 때 역시 따라 올라갈 강한 종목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삼양식품 말해 뭐해죠. 신고가의 영역 벌써 13만원대까지, 130만원대까지 올라와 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요런 구간들 정말 횡보했을 때 한번 터졌을 때가 거의 10만원, 20만원대 구간이었었는데 벌써 거의 5배, 6배 가까운 상승 나오고 있다는 거 정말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실적은 역시 정답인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LX인터내셔널 마찬가지 저점 라인대 24,000원대 버텨내고 저평가에 위치해 있다 이런 설명 많이 드렸었는데 계속적인 우상향 나오고 있네요. 5일선 따라서 상승. 셀트리온 요것도 바이오 관련 사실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최근 수급이 조금씩 더 들어오면서 추세를 그래도 지켜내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섹터 그리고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여전히 약간 아쉬운 바닥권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바닥권 탈출하면서 어떻게 보면 박스권의 하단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15만원대 지지받으면서 이제는 박스권의 상단 가격대 19만원, 20만원대까지 다시 한번 상승해 줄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지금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대마린 엔진이죠. 여전히 신고가의 영역에서 올라가고 있다. 역시나 이것도 조선 관련주 중 또 가장 강한 상승 흐름을 지켜내고 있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